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달라지는 몸의 신호는 어디서 시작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살이 전반적으로 찌는 게 아니라 이상하게 배만 불러옵니다. 거울 앞에 서면 몸무게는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도 허리띠가 조여오고 바지가 점점 맞지 않게 되는 경험, 혹시 낯설지 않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년 넘게 중장년과 노년층 환자들의 생활습관 질환을 진료해온 내과 의사 박정호입니다. 진료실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나잇살이 원래 배로 가는 거 아니냐고 말씀하시지만 사실 그 안에는 훨씬 중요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혈당과 인슐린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오르고 이를 낮추기 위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젊을 때는 인슐린이 혈당을 잘 잡아주지만 나이가 들수록 몸의 세포가 인슐린 말을 잘 듣지 않게 됩니다. 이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몸은 혈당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남는 에너지를 지방으로 쌓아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지방은 희한하게도 팔이나 다리보다 배 주변에 집중적으로 쌓입니다. 그래서 체중은 크게 변하지 않아도 배만 볼록하게 나오는 겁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복부에 쌓인 지방은 단순히 보기 싫은 뱃살이 아닙니다. 이 지방은 호르몬과 염증 물질을 끊임없이 내뿜는 활성 조직입니다. 혈관을 손상시키고 혈압을 올리고 콜레스테롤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결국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 같은 치명적인 병으로 이어지는 첫 번째 신호탄이 되는 거죠. 실제로 대한당뇨병학회 보고에 따르면 복부비만이 있는 육십 대 이상 성인의 당뇨 발생 위험은 같은 나이대 평균보다 두 배 이상 높습니다. 또 미국 내과학회 자료에서는 복부비만이 심할수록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도 가파르게 올라간다고 발표했습니다. 즉, 배만 나오는 건 단순히 외형의 변화가 아니라 몸 전체 대사가 무너지고 있다는 경고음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경우를 많이 봅니다. 육십 대 후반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체중은 육십오 킬로그램 정상 범위였습니다. 그런데 배만 단단하게 불룩 나와 있었습니다. 저는 많이 먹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배만 나오죠? 라며 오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공복 혈당이 정상보다 높았고 간에도 지방이 껴 있었습니다. 바로 당뇨 전 단계였습니다. 본인은 체중은 정상이니까 괜찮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상 몸 안에서는 위험이 빠르게 진행 중이었던 겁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없으신가요? 몸무게는 그대로인데 바지가 점점 작아지고 앉으면 배가 불편하게 조여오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는 느낌? 혹시 그런 신호를 그냥 나이살이라고 치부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이런 변화가 바로 혈당이 보내는 빨간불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년기에 나타나는 복부비만이 단순히 미용상의 문제가 아니라 혈당 조절 실패와 직결된 건강 문제라는 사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내용에서는 왜 이런 변화가 생기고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배가 불룩해진다는 건 단순히 보기 싫은 문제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는 복부비만이라고 하는데 이게 왜 문제인지 아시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사실 복부에 쌓이는 지방은 우리 몸에서 가장 위험한 지방입니다. 보통 살이 찌면 허벅지, 팔, 엉덩이에도 지방이 붙을 수 있죠. 이런 지방은 대부분 피하 지방이라 해서 피부 밑에 자리합니다. 보기에는 불편해 보여도 큰 병을 직접적으로 일으키는 경우는 드뭅니다. 문제는 내장 지방입니다. 이건 뱃속 장기들 사이사이에 끼는 지방인데 복부비만의 핵심이 바로 이 내장 지방입니다. 내장 지방은 단순히 저장된 에너지가 아닙니다. 마치 작은 공장처럼 염증 물질과 호르몬을 끊임없이 만들어냅니다. 이 물질들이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가 혈관을 손상시키고 인슐린 기능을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복부비만은 곧 인슐린 저항성과 연결되고 당뇨병의 위험이 훨씬 더 커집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대한비만학회는 허리둘레를 중요한 건강지표로 삼습니다. 체중이 정상이라도 남자는 구십 센티미터, 여자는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면 복부비만으로 보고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경고합니다. 단순히 몸무게가 몇 킬로그램인지보다 배둘레가 얼마나 되는지가 건강을 가르는 기준이 된다는 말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환자분이 있습니다. 칠십 대 초반 여성분이었는데 키 백오십오 센티미터의 몸무게는 오십이 킬로그램, 숫자만 보면 아주 정상 체형이었습니다. 그런데 진료실에 들어오실 때 보니 배가 앞으로 불룩 나와 있었습니다. 혈액 검사를 해보니 당화혈색소 수치가 이미 당뇨병 기준에 들어가 있었고 초음파에서는 지방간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분은 나는 마른 편인데 당뇨라고요? 하며 크게 놀라셨죠? 바로 복부비만이 만들어낸 함정이었습니다. 내장 지방이 위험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이 지방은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내장 지방에서 분비되는 염증 물질은 혈관벽을 약하게 만들고 동맥경화를 촉진합니다. 그래서 복부비만이 있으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허리둘레가 큰 사람일수록 심장질환 사망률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혈당과 복부비만의 악순환입니다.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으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인슐린은 지방을 분해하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축적을 촉진합니다. 이렇게 쌓인 지방은 다시 인슐린 기능을 방해합니다.
결국 혈당과 지방이 서로 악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몸을 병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부비만은 단순히 살찐 게 아니라 몸속 대사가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탄인 겁니다. 진료실에서 흔히 보는 패턴이 있습니다. 살은 많이 찐 건 아닌데 혈압이 높아지고 혈당이 오르고 콜레스테롤도 불안정하다는 환자분들, 대부분 배둘레가 늘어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이 동시에 나타나는 걸 대사증후군이라고 하는데 복부비만은 그 중심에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뱃속 내장 지방이 작은 공장처럼 매일같이 염증 물질을 뿜어내고 있다고요. 그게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가면 혈관은 점점 약해지고 좁아집니다. 그 상태에서 혈당까지 올라가면 혈관 안은 끈적끈적해져 피가 잘 흐르지 않습니다. 결국 작은 혈관은 막히고 큰 혈관은 터지기 쉽습니다. 이게 바로 심근경색과 뇌졸중의 과정입니다. 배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온몸에 시한폭탄이 켜진 셈이죠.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몸무게는 크게 늘지 않았는데 배둘레만 늘어나고 건강검진에서 혈압이나 혈당 수치가 올라갔다고 들으신 적, 나는 체중은 정상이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간단합니다. 배만 나온다는 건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니라는 것. 그건 단순한 나잇살이 아니라 혈당과 인슐린이 이미 흔들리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걸 무시하면 어느 날 갑자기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식사 이야기를 꺼내면 많은 분들이 난처한 미소를 지으십니다. 선생님, 제가 많이 먹는 것도 아닌데 왜 자꾸 배만 나올까요? 그런데 막상 식사 기록을 받아 적어보면 아침은 흰쌀밥에 김치, 점심은 국밥 한 그릇, 저녁은 라면이나 빵으로 대충 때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눈에는 많이 먹지 않는다고 느껴져도 혈당은 이렇게 단순한 탄수화물 위주 식사에 크게 흔들립니다. 한 육십 대 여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늘 아침마다 흰쌀밥과 국으로 식사를 하셨죠? 그런데 점심 전에 금세 배가 고파 간식을 찾게 되고 저녁에는 폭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나는 세끼 다 챙기는데 왜 자꾸 살이 찌고 혈당이 오를까? 라고 물으셨습니다. 사실 문제는 양이 아니라 속도였습니다. 흰쌀밥은 금세 혈당을 올리고 몸은 그걸 잡으려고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합니다. 인슐린이 많아지면 남는 에너지는 지방으로 쌓입니다. 결국 뱃속 내장 지방이 늘어나고 그게 다시 혈당을 흔드는 악순환이 이어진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그분께 밥상을 조금 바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매일 먹던 흰쌀밥 반 공기를 줄이고 대신 두부 반 모아 생선을 곁들이는 거였습니다. 밥을 줄이면 힘이 빠지지 않을까요? 하고 걱정하셨지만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달라졌습니다. 점심 전에 찾아오던 허기가 사라졌고 저녁 폭식도 줄어들었습니다.
몸은 오히려 가벼워지고 혈당도 안정되었습니다. 그분이 웃으며 하신 말씀이 기억납니다. 밥을 줄였는데 힘이 더 나요. 신기하네요. 또 다른 칠십 대 남성 환자분은 평생 고기 반찬을 멀리 하셨습니다. 고기는 몸에 나쁘다는 생각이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줄어들고 혈당은 더 불안정해졌습니다. 검사에서는 당화혈색소가 이미 당뇨병 진단 기준을 넘어섰습니다. 저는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고기를 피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단백질이 부족해서 근육이 줄고 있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이후 그분은 주 이십삼 회라도 생선, 닭가슴살, 두부 같은 단백질 반찬을 추가하셨습니다. 몇 달 뒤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되었고 근육량도 회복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찬다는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이제는 숨이 차서 중간에 쉬지 않아도 됩니다. 라며 환하게 웃으셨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특별한 다이어트 법이 아닙니다. 밥상 위에 단백질을 더하고 단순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 이 단순한 변화가 혈당을 안정시키고 복부 비만을 줄여주는 힘이 됩니다. 또 한 가지 기억나는 장면은 육십 대 부부 환자분이 함께 오셨을 때였습니다. 남편분은 늘 저녁마다 소주와 안주를 즐기셨고 아내분은 빵과 과자를 달고 사셨습니다. 두 분 모두 배가 불룩했고 건강검진에서는 나란히 혈당 경고를 받으셨죠. 그런데 함께 생활습관을 고쳐보기로 하셨습니다. 저녁 술자리를 줄이고 간식을 과일이나 견과류로 바꾸고 저녁 식사 후에는 이십 분씩 함께 산책을 나가셨습니다. 세 달 후 두 분 모두 배둘레가 줄었고 혈당 수치도 안정되었습니다. 같이 바꾸니까 훨씬 쉽네요. 덜 힘들고 재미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던 부부의 모습은 생활 습관은 혼자보다는 함께 바꿀 때 힘이 커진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오늘 하루 식사에서 밥, 빵, 면처럼 하얀 탄수화물이 몇 번이나 등장했는지, 혹시 반찬은 김치나 짠 장아찌로만 채워지진 않았는지, 그게 바로 배를 불룩하게 하고 혈당을 흔드는 주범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두부 한 모, 생선 한 토막, 삶은 달걀 하나만 더해도 몸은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나는 많이 먹지 않는데 왜 자꾸 배가 나오고 힘이 없을까? 하고 의문을 가지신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남겨주시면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겁니다. 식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몸은 놀라울 만큼 빠르게 반응합니다. 하지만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보다 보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선생님, 먹는 건 조심하는데도 왜 배는 여전히 그대로일까요? 그럴 때 저는 반드시 생활 습관과 운동 이야기를 꺼냅니다.
음식을 아무리 잘 챙겨도 몸을 쓰지 않으면 혈당은 쉽게 흔들리고 내장 지방은 줄지 않습니다. 어느 칠십 대 남성 환자분은 평생 공장에서 일하다가 은퇴 후 집에만 계셨습니다. 식사도 비교적 규칙적으로 하셨고 간식도 많이 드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배는 점점 더 불러왔고 혈당 수치는 해마다 올라갔습니다. 원인은 단순했습니다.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티비만 보거나 낮잠을 자는 생활이 반복된 것이지요. 결국 몸은 들어온 에너지를 쓰지 못하고 지방으로 저장해 버렸습니다. 이분이 변화를 느낀 건 저녁마다 이십 분씩 걸어보기 시작하면서부터였습니다. 처음에는 숨이 차고 무릎이 아팠지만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면서 조금씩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세 달 뒤 검사에서는 혈당이 안정되었고 배둘레도 줄었습니다. 그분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저녁 산책이 없으면 허전합니다. 그 짧은 시간이 제 몸을 살린 것 같아요. 운동이라고 해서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헬스장에서 무거운 기구를 드는 게 아니어도 충분합니다. 오히려 시니어 분들께는 집에서나 동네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 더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해 무릎 관절을 보호합니다. 벽을 짚고 하는 푸시업은 팔과 어깨 힘을 키워주면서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물병을 들고 팔을 올렸다 내리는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상체 근육은 단단해집니다. 이런 작은 근육 운동이 쌓이면 몸은 혈당을 훨씬 더 잘 조절하게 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근육은 최고의 혈당 조절기입니다. 근육이 많을수록 혈당을 더 많이 흡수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근육이 줄어들면 혈당은 더 쉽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복부 비만을 줄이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음식으로 단백질을 채우고 운동으로 근육을 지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수면입니다. 자는 게 무슨 상관이냐고 하실 수 있지만 수면 부족은 혈당 관리의 큰 적입니다. 밤에 깊이 자지 못하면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이 호르몬이 혈당을 올리고 식욕을 자극합니다. 그래서 잠을 제대로 못 잔 다음 날은 괜히 단 것이 더 당기고 배고픔이 쉽게 몰려옵니다. 결국 음식 관리도 무너지고 배속 지방은 더 쌓입니다. 실제로 수면을 늘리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되찾은 환자분들은 운동량이나 식사량이 크게 달라지지 않아도 혈당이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햇볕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하루 천오백이십 분 정도 햇볕을 쬐면 비타민 D가 생성됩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뿐 아니라 혈당과 인슐린 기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집안에만 계시던 어르신이 햇볕을 쬐며 산책을 시작하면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는 것 이상으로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받게 됩니다. 한 육십 대 여성 환자분은 우울감 때문에 하루 대부분을 방 안에서 보내셨습니다. 배둘레가 늘고 혈당이 불안정했지만 특별히 많이 먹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딸의 권유로 매일 아침 십오 분씩 햇볕을 쬐며 동네를 산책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밤에 잠이 잘 오고 아침이 상쾌하다는 변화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혈당 수치도 안정적으로 떨어졌습니다. 생활 속 작은 햇볕 한 줌이 몸을 바꾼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요즘 들어 움직임이 줄어들고 밤에 늦게 자거나 수면이 불규칙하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생활 습관 하나하나가 결국 혈당을 흔들고 배둘레를 늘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작은 습관 하나만 고쳐도 몸은 빠르게 달라집니다. 우리가 흔히 나잇살이라고 부르는 배불뚝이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긴 결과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혈당과 인슐린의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몸무게는 그대로인데 배만 불러온다면 이미 몸속에서는 혈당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변화가 시작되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 건강을 갉아먹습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면 많은 분들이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선생님, 예전에는 밥 많이 먹어도 별일 없었는데 이제는 조금만 먹어도 살이 바로 배로 가네요. 이건 단순히 체질이 바뀐 게 아니라 세포가 인슐린의 말을 듣지 않는 상태가 된 겁니다. 남은 에너지는 내장 지방으로 쌓이고 그 지방이 다시 혈당을 흔들면서 온몸을 병들게 만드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희망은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만나온 수많은 환자분들이 그 증거입니다. 흰쌀밥 위주의 식사에서 조금씩 단백질을 늘리고 저녁 식사 후 이십 분 산책을 습관으로 만든 분들, 하루 수면을 일 시간만 늘렸을 뿐인데 아침 혈당이 놀라울 만큼 안정된 분들, 햇볕을 쬐며 걸으면서 기분과 몸 상태가 함께 좋아진 분들, 모두 특별한 약이나 고가의 치료를 한 게 아니라 생활 속 작은 선택을 바꾼 것뿐이었습니다. 어느 육십 대 여성 환자분은 오랫동안 혈당 때문에 고생하셨습니다. 약도 드시고 있었지만 배둘레는 줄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루 한 끼 식단에 두부와 달걀을 꼭 넣고 저녁마다 남편과 함께 이십 분씩 걸으셨습니다. 몇 달 뒤 혈당은 안정되고 배둘레도 줄었습니다. 그분은 배가 줄어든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시 자신감이 생겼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건강은 단순히 수치가 아니라 삶의 질이라는 걸 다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셨으면 합니다.
나는 오늘 무엇을 먹었고 얼마나 움직였을까? 내 생활 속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의 건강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당장은 큰 변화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에서 흰쌀밥 반 공기를 줄이고 두부 한 모를 더하는 것, 텔레비전을 보며 앉아있던 시간을 줄이고 십 분이라도 걸어보는 것, 자기 전에 휴대폰 대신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하는 것. 이런 작은 습관이 쌓여 어느 순간 몸이 달라졌다는 걸 스스로 느끼게 될 겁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당뇨와 비만 환자들을 진료해 온 내과 전문의 이현수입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이 보여주신 변화를 저는 직접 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릴 수 있습니다. 노년의 복부비만과 당뇨는 운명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는 이런 음식을 바꿨더니 몸이 가벼워졌다. 나는 이렇게 생활 습관을 고쳤더니 혈당이 안정됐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겐 큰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 작은 클릭이 더 많은 분들이 건강 정보를 접하는 길을 열어줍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노년에 활기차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꼭 필요한 건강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배만 나오는 건 단순히 살찐 게 아닙니다. 혈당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놓치지 마시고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내일 아침 몸이 한결 가볍고 마음까지 편안해진 자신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